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쿨엔조이입니다. 자, 지금 현재 컴퓨텍스 팀그룹 부스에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메모리에 자신 있는 브랜드인 만큼 여러가지 메모리 제품들도 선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수냉 쿨러라던가 뭐 쿨링 팬, 정말 많은 것들이 어, 또 전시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팀그룹의 티포스 XTREEM 라인업의 메모리를 보여드릴 텐데요. 팀그룹에서 티포스 XTREEM 이 라인업은 말 그대로 팀그룹의 메모리 중에서 가장 하이엔드 라인업에 위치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기본적으로 메모리 clock은 최대 팔천이백 메가헤르츠 clock까지 보여주고 있는 정말 어마무시무시한 성능을 가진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 현재 국내에도 유통을 하고 있는 제품이지만 이 에이알지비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이 non-알지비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와 핑크 이 색상이 추가가 되었어요. 특히 이 에이알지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즉 알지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반 기타 타사 메모리들 대비 상당히 영롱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알지비가 그냥 엘이디 바로 이루어진 게 아닌 dual layer, 알지비 layer 층 그 위에 투명 layer 층이 한 번 더 있는 그런 방식이라 강렬한 빛을 내뿜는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우리 마치 밤하늘에 있는 오로라를 보는 것처럼 영롱하고 하늘하늘 거리는 그런 알지비 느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국내에서도 인기가 있는 모델이니 만큼 어, 화이트 제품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곧 있으면은 저희 쿨엔조이에서도 이 팀그룹 티포스 XTREEM 메모리 리뷰가 업로드가 될 거고요. 심지어 고clock 팔천 메가헤르츠짜리 제품이 리뷰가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이 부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자, 저희는 바로 또 다음 부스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